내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?
뭔데 그게?
우리 꼬꼬들한테 줄 거야. 포도당하고 미네랄이야, 미네랄. 오늘 사료 주는 날이잖아. 사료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섞어갖고 주면은 알도 잘 낳고 암모니아 냄새도 좀 적고 들한테 굉장히 좋은가 봐. 그래서 내가 거금을 투자해서 시켰어.
25kg짜리에다 그거를 어떻게 섞을 거야?
주걱으로.
아니야, 그거 쉽지 않을 거야. 그거 안 돼.
일단 해보지 뭐, 손으로.
차라리 내가 배합기를 만들어 줄게.
뭐야?
휘휘 저으면 자동으로 다 섞이게끔 힘 안 들이고 얘를.
그걸 또 언제 만들어? 그냥 섞자.
근데 한번 만들어 놓으면 10년은 쓸 텐데, 계속해서 우린 그거 쓸 텐데 한번 만드는 게 낫지. 시간이 좀 걸려도 한번 만들어 줄게. 빨리 만들어 봅시다. 이게 너무 크니까 이 정도 자를 거고요. 얘를 이렇게 눕혀 손잡이를 하나 만들어서 빙글빙글빙글 돌릴 수 있게 만드는 거야. 여기 구멍에다가 사료를 딱 넣고 뭐 석회라든지 다 넣고 빙글빙글 돌린 다음에 다 섞였으면 확 뒤집어 엎을 수 있게끔. 오늘 조금 요거는 난이도가 좀 있을 것 같아.
함께해요 첼리팜스토리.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
이렇게 놓고요.
바퀴까지?
하셨죠?
바퀴가 들어갈 거야. 그럼 이게 잘 뺑글뺑글 돌아가겠지. 뒤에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 있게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이 바닥은 클램프를 이용해서 고정할 거예요. 그러면 용접도 안 하고, 용접은 좀 해야 되겠죠. 이런 거 붙일 때 용접을 해야 될 거고, 그 다음에 뒤에 손잡이 만들 때 용접을 좀 해야 되겠지만 그렇게 용접 많이 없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수정을 했습니다. 디귿자를 꺾어서 그래 용접을 할 수 있겠지? 잘 휘네. 그냥 나사 박아도 되겠는데? 용접 안 하고? 이 장력에 의해서 딱 조여지면서 90도가 딱 맞아지니까 90도 맞추기가 너무 편해. 애들 배고파서 밥 빨리 줘야 될 텐데 빨리 만들어서
아니 정말 닭들 배고프겠다.
60cm.
이 배합기 만들 거라고 밥 주지 말라 그래서 안 줬는데 지금 닭장 안이 난리가 났어요, 난리. 저 아우성 소리 들리죠? 전동식 배합기는 또 비싸다고 또 이렇게 만든다고 하네요. 근데 정말 오늘 안으로 만들어지는 거 맞죠? 나는 바퀴가 이렇게 있어서 바퀴가 당연히 밑으로 가겠지 하고 이게 지금 거꾸로 자기가 거꾸로 아예 해놓고 만드는 줄 알았어.
응. 아, 그 바퀴 굴러가는 바퀴인 줄 알았어?
응. 사실 저는 DIY 별로 관심이 없어서 남편의 설계도를 매번 이해를 못하지만 만들고 나면 아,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.
요거는 나중에 맞출 거니까 이렇게 놓고, 여기에 25mm 파이프가 들어갈 거야. 자, 이렇게 되면 여기 센터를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여기다 걸어서 파이프가 들어가서 여기를 딱 잡아주고 돌릴 거야. 이렇게.
이 안에다가 이렇게 기둥이 있어야지, 이게 이만큼씩은 이렇게 날개가 있어야 돌아갈 때 턱턱턱 걸릴 거 아니야.
섞여.
그치? 그 날개 만드는 작업을 해줘야 돼. 오케이. 여기 딱 두 개 맞으니까 여기서 센터 가운데로 가니까 이렇게 여기 표시해주고 이렇게 표시해주고.
닭을 막상 키워보니 챙겨야 될 것도 많고 또 이것저것 만들어야 될 것도 많고 할 일이 참 많더라고요.
요 정도네.
강력한 한파는 지났지만 겨울에 알들을 확실히 좀 덜 나서 요번에 포도당과 미네랄 또 닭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다 하고 이렇게 또 배합기를 만들게 되었어요.
설계상 몇 가지 변화가 생겼어. 다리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영 바란스가 안 맞는 거야.
몸 변화? 응.
비기 싫고. 그래서 뒤로 빼서 하나로 바꾸고 더 안정되게 지지되게끔 훨씬 더 안정돼. 이렇게 하니까 세 개, 다리 세 개로.
아, 훨씬 낫네.
보기도 예쁘고. 여기 손잡이 만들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합이 되려면 날개가 있어야 될 거예요. 턱턱턱 걸리는 부분. 그래서 그거를 이 각간을 잘라서 만들 거예요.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라인더로 자르면 한 세월 잘라야 되잖아. 난 또 신무물이 있지. 이렇게 절단기로 깨끗하게 두 개를 잘랐고, 이제 그라인더로 마무리, 여기 테두리 좀 마무리 해주고요.
어우, 잘 돌아가.
날개를 여기서 박으면 박히지가 않아. 그래서 일단 고정을 시켜놓고,
이제 정말 날개만 달면 끝인 거죠. 생각대로 안 되는 게 또 만드는 것 같아요. 요번 거는 시행착오도 좀 있었고 시간도 좀 걸렸어요. 뭐든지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 참 멋지고 쉬운걸요. 일단 사료 들어가고.
미네랄 반 컵, 반 컵,
응.
그 다음에 포석회
아우, 잘 돌아가고 있어. 진짜 <laughs> 애들 미치겠다. 애들 봐. 장관이야, 장관, 장관, 장관.
이렇게 하고 밥 갖다 야, 얘들아, 그게 아니고,
그게 아니야. 지금 먹는 거 아니야.
그게 아니고.
어떡하면 좋아. 아니야. 지금 아직은 아니야. 넣어줄게, 밥통에다가. 며칠을 굶겨놨더니 진짜 난리도 아니다. 그러니까 포도당, 굴껍질 뭐 이런 거를 섞어주고 싶어도 이렇게 편하게 섞을 방법이 좀 난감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혼합을 해서 돌리기만 하면은 골고루 잘 섞이니까 또 아이들이 골고루 잘 먹겠죠. 어? 잘 섞여, 잘 섞여. 좋아, 좋아. 아우, 좋아. 뻥튀기 같아. 뻥튀기 아저씨. <laughs>
다리 비켜!
나는 앞으로 사료가 튀어나올 줄 알았거든.
돌릴수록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지 더? 처음에 스타트 할 때가 조금 경운기 돌리듯이 힘든데 그거만 지나고 나면 그다음에는 자, 대성공이고 아주 만족합니다. 뭐 버전 up 버전 2 갈 것도 없어. 혹시나 이제 여기다 뭐 모터를 연결해서 하면 좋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충분히 잘 도는데, 저는 잘 돌리는데 우리 첼리맘은 잘 못 돌리더라고요.
어우, 무거워. 생각보다 대성공인데? 내가 생각했던 거를 빗나갔어.
오늘 영상도
으짜! 아!
가운데 다리 사이에 끼고 움직이면
재미있었나요?
아!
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거길 피해서. 나와봐, 얘들아.
감사해요.
얘네들 여기 위에 올라갈 것 같아. 여기다 또
또 뭘 덮어놔야 돼?
예쁜 똥을 쌀 것 같은데? 여기다 놓지 뭐.
안 올라가. 줘봐. 아, 여기 너무 뻥 뚫렸어, 여기.
비스듬해서 얘기 여기도 올라갈까?
오늘 영상도 재밌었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해요. 스토리.